하나, 둘, 셋, 넷, 다구대 관한 섯 다섯, 여섯, 여섯, 다섯, 여섯, 여섯, 여4 4섯1섯4 4 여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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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 추구기 받침 추구대에는 368자에 한자가 새겨져 있습니다. 이 가운데 지워져서 무슨 글자인지 확인할 수 없었던 한 글자를 국내 연구진이 찾아냈는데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. 368자에 한자로 된 글이 새겨져 있습니다. 그 중에 기록의 관점에서 가장 우수하다고 볼수 있는 게 바로 창덕궁 추구대인데요. 그런데 이 가운데 한 글자는 거의 지워져 무슨 글자인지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. 물리칠 병으로 개는 왕이 행차할 때 햇빛을 가리는 일산 개로 뜻이 달라집니다. 결국 왕이 양산과 일산을 물리쳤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.